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오늘은 이재명 정부가 2차 추가경정예산안에서 핵심 사업으로 추진하고 있는 이른바 배드뱅크 채무소각 프로그램에 대해 깊이 있게 살펴보겠습니다. 국회 정무위원회 검토보고서를 통해 이 정책의 구조적 문제와 도덕적 해이, 외국인 포함 논란까지 제기되고 있는 상황인데요. 단순히 정책 하나의 문제가 아니라 국가 재정의 윤리, 형평성, 그리고 시장 원칙 자체를 무너뜨리는 중대한 사안이기에 오늘은 보다 깊이 있는 비판과 분석을 드리고자 합니다. 이재명 정부는 이번 추경을 통해 약 113만 명의 장기 연체 채무자들의 빚을 탕감하겠다는 계획을 세웠습니다. 총 소요 예산은 8천억 원, 대상은 7년 이상 연체된 5천만 원 이하 채권 보유자들입니다. 한국자산관리공사, 즉 캠코를 통해 이 채권을 싸게 사들여 정부가 소각하는 구조인데요. 언뜻 보면 민생을 위한 과감한 결단처럼 보일 수 있습니다. 그러나 문제는 이 프로그램이 국민의 상식과 정의감에 정면으로 반하는 방식으로 설계되어 있다는 점입니다. 국회 정무위원회는 검토보고서에서 다음과 같은 점을 지적했습니다. 장기 연체 채무자의 채무를 전액 소각하거나 대폭 감면하는 방식으로 추진되는데 이는 성실 상환자에게 상대적 박탈감을 유발시킬 우려가 있다. 여러분, 이 지적이야말로 이 정책의 본질적인 문제를 정확히 꿰뚫고 있는 지적입니다. 채무는 계약입니다. 그리고 계약에는 책임이 따릅니다. 우리는 수많은 국민들이 자신의 신용을 지키기 위해 심지어 생활을 줄여가며 빚을 갚기 위해 노력하는 모습을 알고 있습니다. 그런데 버티기만 하면, 연체만 하면, 그리고 일정 기준만 충족하면 국가가 국민 세금으로 빚을 탕감해준다면 과연 앞으로 누가 책임감 있게 돈을 빌리고 누가 성실하게 갚으려 하겠습니까? 이것은 단순한 재정 문제가 아닙니다. 윤리의 문제이고 정의의 문제입니다. 더욱 큰 논란은 외국인 2,000명에게도 동일한 탕감 혜택이 주어진다는 사실입니다. 김재섭 국민의힘 의원이 공개한 자료에 따르면 이번 채무 조정 대상자 중 약 2,000명이 외국인이며 이들의 총 채무액은 182억 원에 이릅니다. 자, 이쯤 되면 묻고 싶습니다. 이게 정말로 민생입니까? 국적이 불분명한 외국인의 빚까지 대한민국 국민 세금으로 갚아주는 게 민생 정책이라면 그 민생의 정의는 누구를 위한 것입니까? 정작 성실하게 빚을 갚아가는 국민들은 무시하고 외국인의 사적인 채무까지 탕감해주는 것이 과연 국민 정서에 부합한다고 할 수 있겠습니까? 이것이야말로 포퓰리즘이 가져다주는 정책의 본질적 왜곡입니다. 책임 있는 정치가 아니라 국민의 혈세를 동원해 표를 사려는 정치의 민낯이 여실히 드러나는 대목입니다.
여기서 끝이 아닙니다. 기획재정부 장관을 지낸 추경호 의원은 무려 21가지 문제점을 조목조목 지적했습니다. 그 중에서도 가장 충격적인 부분은 바로 이겁니다. 기준만 충족되면 도박, 사행성 소비, 주식, 가상자산 투자 등 어떤 빚이든 무차별적으로 탕감된다는 것입니다. 즉, 목적이 무엇이든 간에 7년 이상 연체됐고 5천만 원 이하이면 죄다 탕감 대상이 되는 겁니다. 어떻게 이런 정책이 국회에 통과될 수 있는 것입니까? 어떻게 이 정책이 추경이라는 이름으로 수천억 예산을 따낼 수 있는 것입니까? 더 나아가 이미 과거에 원금 감면을 받았던 사람이 또 이번 조정 대상자로 포함되는 사례까지 있다고 합니다. 여러분, 정말 이렇게까지 해야 합니까? 이쯤 되면 성실하게 사는 게 손해라는 인식이 퍼지지 않을 수 없습니다. 버티면 나라가 해결해준다는 이 위험한 신호가 전 국민에게 퍼진다면 그 사회의 경제 윤리는 무너지는 겁니다. 또 다른 의혹은 캠코와 자회사 간의 내부거래 구조입니다. 추경호 의원은 매입 대상 채권 중 공공기관이 보유한 채권이 8조 8천억 원에 달하고 이 중 절반가량인 4조 6천억 원이 캠코 보유분이라고 지적했습니다. 캠코는 자신의 자회사에 해당 채권을 5% 가격으로 넘기고 그 차익을 내부 이익으로 가져간다는 구조입니다. 이게 말이 됩니까? 국민 세금으로 이익을 취하는 공공기관 셀프 장사 아닙니까? 정부는 민생이라는 단어를 씁니다. 그런데 그 민생 속에는 도박빚, 코인 투자 실패, 외국인 채무, 캠코 이익 이런 것들이 숨어 있습니다. 이것이 과연 우리가 납득할 수 있는 정의로운 추경입니까? 이것이 정말 어려운 국민을 위한 복지입니까? 아니면 정권의 임기관리용 현금 살포입니까? 이재명 정부는 반복해서 국가 개입주의적 행보를 보이고 있습니다. 시장 원리를 거스르는 방식으로 민생을 해결하겠다는 접근은 단기적으로는 표를 얻을 수 있을지 모르지만 장기적으로는 국가의 재정 기반과 국민의 근로윤리를 송두리째 무너뜨리는 결과를 가져옵니다. 이러한 정책은 기본적으로 시장 질서를 왜곡합니다. 그리고 시장 질서가 무너지면 그 여파는 고스란히 가장 힘없는 국민에게 돌아갑니다. 즉, 진짜 어려운 사람을 위한 구조적 지원이 사라지고 도박한 사람, 무책임한 사람, 무단 체류 외국인에게 혜택이 돌아가는 겁니다. 국가 재정은 무한하지 않습니다. 오늘 8천억을 쓰면 내일 그만큼 다른 예산에서 빠지게 되어 있습니다. 이제는 말해야 합니다. 국민의 혈세를 이렇게 써도 되느냐는 질문을 정치권이 피할 수 없는 시대가 왔습니다.
이재명 정부가 주장하는 배드뱅크의 도입이 민생이라는 이름으로 포장되고 있지만 그 실체는 시장과 윤리를 동시에 파괴하는 위험한 실험이라는 점을 국민 여러분께서는 분명히 알고 계셔야 합니다. 마무리하겠습니다. 세금은 정부 돈이 아닙니다. 국민이 피땀 흘려낸 결과물입니다. 정부는 그 돈을 쓸 때마다 국민 한 명 한 명이 지켜보고 있다는 사실을 잊어서는 안 됩니다. 성실하게 살아온 사람에게 고통을 주는 정책, 무책임한 자들에게 보상하는 정책, 외국인의 빚까지 국민에게 떠넘기는 정책은 정의롭지도 지속 가능하지도 국민을 위한 정책도 아닙니다. 우리는 묻고 또 물어야 합니다. 도대체 이 나라는 누구를 위해 존재하는 나라입니까? 정말 이래도 되는 겁니까? 감사합니다.